안녕하세요.
절대 인사가 맞는 법이 없어.
<laughs>
동시에 해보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송.
지안입니다.
저희 이번에 이제 2달째가 된 거죠? 벌써 브이로그 두 번째를 찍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원받기 전후로 가장 달라진 점이 뭐냐면 예전에는 스튜디오를 올 엄두를 못 냈었거든요, 사실. 굉장히 스튜디오 한 번 오면은 15만 원, 20만 원 돈, 크게는 진짜 50만 원 이렇게 깨지니까 재정적 부담이 되게 많이 되잖아요. 영상 하나 찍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맞아요. 그래서 지송이 집에 가서 뭐 촬영할 게 있으면 막 낑겨가지고 막
저희 집을 스튜디오로 써가지고 진짜 힘들게 조명도 다 간접 조명 있잖아요. 저희 집에 있는 그냥 인테리어 조명.
<laughs> 스탠드.
네, 스탠드 엄청 세우고 그나마 저희 집에 조명이 많아서 다행이었지.
막 스탠드에 막 우드락 사가지고 막 반사판 하고 이렇게 되게 열악하게 유튜브를 이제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보십시오.
이 휘황찬란한 칼라가 보이십니까?
사실 지원받기 전에 제가 혼자서는 작년에도 한번 지원을 했었는데 올해 이제 두 번째 도전이었거든요. 올해는 조금 더 제가 영상적인 부분을 많이 보완을 해야겠다 싶어서 친구를 영입을 해서 같이 준비를 했었고요. 이제 기존에 했던 프로젝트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재편집을 하거나 새로 촬영을 하는 식으로 해서 저희가 정한 주제의 결과 통일성 있게 프로젝트를 착착착착 쌓아가지고 제출했던 게 합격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특히 작년에 한번 준비를 해봤더니 이거를 어떻게 얼마만큼 준비하는 게 좋겠다라는 기준이 좀 세워져 있어서 편했던 것 같고.
저희가 뭐 공개된 거는 없는데 되게 많이 찍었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뭔가 둘 다 눈이 높아가지고 만족을 못했어.
만족을 못하겠어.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내리고 편집하다 포기하고 편집하다 버리고.
그리고 포기하고 그래서 버린 영상만 진짜 20개는 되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저희 팀 소개 영상만 한 20개 있을걸요?
와. 그 뭐 우리 둘이 뭐 고민 상담하는 영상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근데 다 날려먹었어요. 어딘가 찾아보면 있긴 한데 뭔가 돈도 없고 뭔가 장소도 협소하고 이러니까 만족스럽지 못한 영상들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좀 행복하단 말을 이렇게 돌려서 말해봤어요. 네.
맞아요. 저희가 뱃맨이라고 하죠. 뱃맨으로 선정이 되고 나니까 마음가짐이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항상 지안이랑 이런 거 해보고 싶다, 같이 하자 이야기는 되게 많이 나눴었는데 동기부여가 크게 안 됐다고 해야 되나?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를 딱 붙고 나니까 매주 제출해야 되는 과정이 있고 매달 제출해야 되는 과정이 있고 또 끝에 내가 6개월 동안 이 지원금을 받고 무엇을 했는가를 증명해야 되는 일종의 그 지원금이잖아요. 이게 상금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동기부여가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맨날 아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렇게 생각만 했던 거를 네, 맨날 막 아 그냥 언젠간 하겠지, 돈 있으면 하겠지 했는데 돈도 생기고 이 어느 정도의 강압성도 이제 생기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여섯 분, 일곱, 여덟 분에 가까운 동성애자분들을 계속해서 인터뷰를 해서 카드뉴스로도 계속 내보내고 있고 이런저런 재밌는 기획들을 또 많이 머릿속에 하고 있는데
중요하죠, 그게. 실행을 해야죠, 이제.
그쵸?
받쳐주니까.
더 열심히. <laughs>
더 열심히 머리를 굴려보시죠.
이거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고자 면접 같은 경우도 제가 면접도 이제 두 번을 갔다 온 거잖아요. 처음 면접 갔을 때랑 두 번째 면접 갔을 때랑 마음가짐이 진짜 달랐어요.
그랬어?
네. 두 번째 갔을 때는 제가 자기 세뇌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이거는 나를 위한 프로젝트다. 이건 내가 아니면 될 사람이 없다. 내가 여기에 주인공이다. 저분들은 나를 위해 시간을 내주어서 내 연설을 들으러 온 거다. 아, 웃기죠? 아, 근데 이게 진짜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전날 밤에 지안이하고 늘 그 리조의 맞나?
노래 들으셨잖아요. 주스.
주스 그걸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막 내가 짱이야 막 이런 마음으로 진짜 면접 들어가기 전까지 그 노래를 에어팟 프로 이렇게 끼고 딱 노이즈 캔슬을 딱 해놓고 싱 이거 해놓고 네.
제가 카톡으로 계속 말했어요. 네가 짱이야. <laughs> 너가 제일이야.
근데 진짜 들어갔을 때 한 번 떨어지고 나니까 두려움도 크잖아요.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실패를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또 여기서 또 좌절되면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게 있었는데 역시 도전은 배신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날 만나가지고 지안이랑 밥도 같이 먹으면서 맞아.
그 800만 원, 800만 원 이거 딱 들고 <laughs> 강남역에서 멀리 멀리서 500m부터 지송이다 이러면서 걸어갔어.
이거 저희 그거 들고 강남역 이렇게 걸어가.
이거 들고 있어가지고.
맞아요. 내가 바로 걸어다니는 800만 원이다.
상장이랑 막 이런.
어쨌든 저희가 지금 이렇게 프로젝트를 뭐 동기부여도 되고 재정적인 측면도 보완이 되고 이런 거는 다 선정되고 나서 저희가 가장 크게 경험할 수 있었던 거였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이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가장 마음 깊이 새기고 앞으로 더 화이팅 해야죠.
그럼요. 화이팅 해야죠.
한번 칩시다. 화이팅!
배고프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지송.
지안이었습니다.
안녕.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우리에게 주는 선물.
뭔데? 한식?
곱창전골.